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네, 반월상 연골판은 여기 보시는 판넬과 같이 허벅지뼈와 정강이뼈 사이에 쐐기 모양으로 있는 구조물로서 뭐 안쪽과 바깥쪽에 각각 하나씩 있는데 충격을 흡수하고 체중을 분산시키면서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쿠션과 같은 완충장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연골판이 찢어지는 것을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라고 하고 가장 흔한 무릎 부상 중에 하나입니다. 갑작스러운 반월상 연골판 파열은 스포츠 활동 중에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운동 중에 무릎을 과도하게 구부리거나 무릎이 뒤틀리면서 발생할 수도 있고 태클과 같은 직접적인 접촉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은 분들은 연골판이 약해지고 얇아지게 되어 특별한 외상이 없이도 파열될 수가 있는데요. 이를 퇴행성 연골판 파열이라고 합니다. 만약 나이와 함께 약화된 경우라면 단순히 계단을 다니거나 의자에서 일어나는 자세만으로도 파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외상에 의한 파열은 찢어지거나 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파열된 연골판으로도 보행이나 운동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통증이나 부종 등과 같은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통증, 부종, 파열된 연골판 조직이 관절 내에 껴서 잘 안 구부러지거나 안 펴지는 잠김 증상, 무릎의 불안정 증상, 관절 운동 범위 제한 등이 있습니다. 증상이 경미하거나 파열 부위가 작다면 약물이나 물리치료 및 주사요법 등의 보존적 치료로도 가능합니다. 보존적 치료에도 효과가 없거나 통증 및 잠긴 증상, 불안정 증상이 심하면 반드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술 방법은 파열의 모양, 크기, 위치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반월상 연골판의 가장자리 삼분의 일은 혈액 공급이 잘 되는 부분으로 그 부위의 종파열의 경우에는 봉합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반면에 나머지 삼분의 이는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상된 반월상 연골판을 잘라내는 부분 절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네, 입원 기간은 짧게는 이박 삼 일 정도이며 회복 기간은 수술 방법 및 퇴행성 정도에 따라 개인차가 있지만 꾸준한 재활 및 근력 강화 운동을 한다면 삼 개월 정도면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네, 무릎의 하중을 줄이는 생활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릎에 부담을 주는 자세인 무릎을 꿇고 앉는 자세나 쪼그려 앉기 등의 자세들을 가급적 줄이고 하체 근육을 강화시키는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 타기, 허벅지에 힘을 주는 운동은 어, 연골판 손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수술 후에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월상 연골판은 충격을 흡수하고 체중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손상된 연골판은 퇴행성 관절염을 빠르게 진행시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고 꾸준히 관리하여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을 늦춰야 됩니다. 파열이 되면 충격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관절 연골이 빨리 닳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관절염이 심해지게 되는 거죠. 예, 반월상 연골판이 심하게 손상되게 되면 연골판 전체를 제거하게 됩니다. 연골판이 없으면 쿠션 역할을 못하게 되니까 관절 연골이 빨리 닳게 되고 그로 인해 퇴행성 관절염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무릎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기증자의 연골판을 이식하는 수술을 이식술이라고 합니다. 예, 관절염이 진행된 환자에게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관절염이 없거나 경미한 환자, 비만이 없고 활동적인 환자, 무릎 주변 인대나 관절 정렬이 정상인 환자에서 시행받게 됩니다. 이 관절 주변을 다 꼬매니까 거기는 혈액순환이 잘 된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잘 붙어요. 한 육 주 정도 이제 목발 짚고 육 주에서 팔 주 정도는 그렇게 해서 수술하죠. 좀 고난이도 수술이긴 한데 좀 시간도 걸리고. 됐죠? 십자인대 사진이.